안녕하세요. 빌딩멘토 더빌딩 강남부동산의 최의혁입니다. 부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왜 그토록 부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부자들이 누리는 혜택과 기회가 훨씬 많기 때문일 것입니다. 부자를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의 자산을 잃는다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부를 잃을 수 있겠구나 하는 불안감이 훨씬 크게 작용하게 되고 부를 지키고 대물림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닐까요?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의 초입이라고 말합니다. 그동안 좋은 시절을 보내면서 선택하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알고 있는 매물이고 마음에 들지 않는 매물이라고 하는데, 지금 그런 매물들은 10억에서 20억 이상 높은 가격의 매물로 나오고 있거나 적지 않은 수익을 실현한 매물도 상당수 있습니다. 외면한 사람들은 과거의 가격을 기억하고 그때 가격으로 돌아와 주기를 희망합니다. 그런 반복된 행동들이 선택을 어렵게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에게만 특별한 뭔가가 나타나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너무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 기회가 오겠지만 기회가 온다고 해도 기회로 보이지 않을 것이기에 선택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부정적 얘기가 잠시 동안은 사람들에게 위안이 될지 모르나 발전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기를 희망하거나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정적 말을 삼가고 행동하는 사람들을 곁에 두는 것이 부자로 가는 제대로 된 길이라 확신합니다. 진정한 부란 무엇일까요? 수동적 소득이 지출을 넘어선 상태를 진정한 부라고 정의한 남자가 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경제 경영서입니다. 제목 그대로 로버트에게는 두 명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그의 친아버지로 교육을 많이 받은 지적인 아버지입니다. 부자 아버지는 친구의 아버지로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한 아버지입니다. 두 아버지는 완전히 다른 사고를 가지고 있고, 이 때문에 한 명은 부자가 되었고 다른 한 명은 가난해졌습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가장 큰 차이는 말과 행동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부자들이 생각의 중요성, 말의 중요성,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돈을 좋아하는 것이 모든 악의 근원이라고 말하고, 부자 아버지는 돈이 부족한 것이 모든 악의 근원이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을 구해야 한다고 말하고, 부자 아버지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회사를 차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돈을 안전하게 사용하고 위험을 피하라고 말하고, 부자 아버지는 무엇보다 위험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똑똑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부자 아버지는 똑똑한 사람을 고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부정적으로 사고하고 나로선 그것을 살 여유가 없어 라고 말하고, 부자 아버지는 내가 어떻게 하면 그것을 살 수 있을까 하고 말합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 아버지에게 6가지 돈에 관해 가져야 할 태도를 배웠고 가르침대로 실천하였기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부자들은 절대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입니다. 부자 아빠의 첫 수업은 쳇바퀴, 다람쥐 쳇바퀴 도는 부당함을 가르친 것입니다. 돈을 위해 일하는 대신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동의 가치는 소중하지만 돈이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교육이었습니다. 생각의 중요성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내용입니다. 제대로 된 교육은 직접 원하는 것을 주기보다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죠. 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자들은 자녀들에게 반드시 돈에 관한 지식을 가르칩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했지만 부자 아버지는 돈에 관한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식이 문제를 해결하고 돈을 만듭니다. 금융 지식이 없는 돈은 곧 사라질 돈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모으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금융 지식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자산과 부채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부채가 아닌 자산을 사야 합니다. 간단하게 자산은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것이며 부채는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의 현금 흐름은 직업이라는 수입에서 지출이나 부채로 주로 나가버립니다. 부유한 사람의 현금 흐름은 자산이라는 수입에서 다시 자산으로 들어갑니다.
또한 집에 대한 인식 역시 재밌게 차이가 있습니다. 부자 아버지는 집이 부채라고 생각하지만 가난한 아버지는 집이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로버트 기요사키도 부동산 투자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돈을 열심히 벌어서 융자를 끼고 더 큰 집을 사고 더 화려하고 럭셔리한 집을 위해 더 열심히 돈을 벌고 더 많은 관리비를 내며 다시 융자금을 갚는 다람쥐 쳇바퀴에 들어선다면 이것은 명확히 부채라는 것입니다. 부채가 되지 않으려면 자산을 벌어주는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자산을 사라는 것입니다. 레버리지를 잘 활용하는 것도 상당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자들은 남을 위해 일하지 않고 자신을 위해 사업을 합니다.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고용주를 위해, 정부를 위해, 은행을 위해 일을 합니다. 그들은 고용주를 위해 일하며 수입을 벌어들입니다. 하지만 정작 월급은 이미 세금을 뗀 후에야 만져볼 수 있습니다. 남은 돈으로는 카드값과 융자금, 부채를 갚죠. 정부가 가져가고 은행이 가져가고 가장 마지막에 남는 것이 자신의 돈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업을 통해서라면 정부보다 은행보다 먼저 내 돈을 받습니다. 그렇게 부자들은 세금을 떼기 전에 자신을 위해 일해줄 자산을 모아갑니다. 주인은 나지만 내가 없어도 운영되는 사업, 주식, 수입을 창출하는 부동산, 지적재산권에서 나오는 로열티 등 스스로를 위한 자산을 만들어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네 번째는 부자들은 세금의 원리와 기업의 힘을 아는 것입니다. 가난한 아버지와 부자 아버지의 또 다른 차이점은 세금에 대한 인식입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월급을 받으면 세금을 내고 노년의 혜택을 받는 것을 아주 만족스러워합니다. 하지만 그 혜택은 연명을 위한 것일 뿐 영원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부자 아버지는 세금을 가장 마지막에 냅니다. 부자들은 완전히 다른 게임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들이 사업을 그토록 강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부자는 자신의 기업체를 통해 수익을 벌어들입니다. 기업체의 수익은 개인의 수익으로 곧장 이어집니다. 하지만 개인의 지출 부분은 기업체를 운영하며 발생하는 지출로 잡고 자신의 세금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버는 돈은 최대한 그대로 받고 쓰는 돈은 최대한 비용 처리를 해서 이익을 작게 만들어 세금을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단적으로는 골프를 쳐도 휴가로 해외를 가도 비용 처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기업이 있는 부자들은 돈을 벌고 돈을 쓰고 나서야 세금을 냅니다. 기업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고 세금을 내고 나서야 돈을 쓰는데 말이죠. 이런 금융 IQ를 위해 부자들은 반드시 회계 지식, 투자 지식, 시장에 대한 지식, 법률 지식을 공부합니다. 다섯째는 부자들은 돈을 만듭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돈을 벌었고 부자 아버지는 돈을 만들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 역시 필요시 레버리지를 사용해 돈을 만들었습니다. 예시로 돈을 들이지 않고 5시간 만에 45,000달러를 만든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소유주가 파산해서 경매로 나온 75,000달러짜리 집을 2만 달러에 샀고 신문에 광고해서 6만 달러에 팔았다는 것입니다. 당시 그는 현금이 부족했고 심지어 계약금 2,000달러도 친구에게 빌려서 냈으며 자신이 재판매한 수수료로 2,500달러를 받아 이를 갚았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경매 투자자의 성공 사례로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경매를 통해 취득하고 은행 대출을 활용하거나 임차인의 보증금을 더 많이 받는 방식으로 돈을 들이지 않고 투자한 방법으로 수익은 무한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융 지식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돈을 만들기 위한 방법을 알아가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고 배움을 위해 일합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안정적인 직장이 가장 중요했고 부자 아버지는 배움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배움을 통해 무한대의 발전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일을 하지만 주인 정신으로 일을 하게 되면 분명 더 큰 가치를 얻게 되는 것이 성공인들의 공통된 특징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부자 아빠, 가난 아빠를 통해 자녀들에게 교육해야 할 내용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지금도 자산을 대물림하기 위해 자녀들에게, 심지어 손자, 손녀들에게 대물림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만 주어진 특권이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결국은 국가가 세금으로, 은행이 이자로, 자산이 아닌 부채가 되어서 빚의 복수가 시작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대물림이 아닌 자산 탕진이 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제대로 교육이 이루어지고 올바른 금융 지식과 마인드가 갖춰질 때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지금부터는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은 매력적인 매물을 담당자를 통해 소개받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설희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서초구 방배동 꼬마 빌딩입니다. 이수역 도보 7분 내외 거리로 접근성이 우수하며 2차선 도로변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뛰어난 건물입니다. 주거 밀집 지역으로 배후 세대가 풍부하며 개발 호재가 많아 꾸준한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건물입니다. 건물 역사가 오래되어 건물 가치는 미미하며 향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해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꼬마 빌딩입니다. 방배동 카페거리 인근에 위치해 임차 수요와 유동인구 및 차량 유동이 풍부하며 주변 일대의 대규모의 재건축 사업이 진행 중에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잠재적 수요가 많은 지역의 소형 빌딩입니다. 방배동은 강남 2구 중 하나인 서초구에 속하여 교통이 매우 좋은 입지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지역입니다. 서리풀 터널 개통으로 강남까지의 접근성이 매우 좋으며 상당한 지가 상승의 수혜를 입었고 꾸준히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의도와 도심 업무지구까지 30분 이내에 도달이 가능하며 그 외에도 서울 주요 핵심 지역으로의 접근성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과거 방배동은 강남권에서도 최고 부촌으로 꼽혔던 지역으로 조금씩 과거의 명성을 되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방배동은 대규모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 주변의 노후 지역 대부분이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변 일대 재건축 사업이 마무리될 시점에는 약 1만 가구 이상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설 것으로 예정되어 있어 강남 지역 못지않은 파급력이 예상되는 투자 가치 높은 지역입니다. 건물의 개요를 살펴보면 대지 약 64평, 연면적 132평으로 지하 1층, 지상 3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였으며 주차는 4대 가능합니다. 건물 역사가 오래되어 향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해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며 임차 재구성 시 안정적인 수익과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꼬마 빌딩입니다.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한 건물로 건물주 희망 가격은 58억 원입니다. 방배동 지역의 빌딩 투자는 여전히 수요가 탄탄하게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활발한 거래는 아니지만 목적을 위해 투자를 하는 수요가 꾸준하며 매물의 양도 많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락장이라고 하지만 아직은 하락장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강남 서초 지역을 뽑을 수 있으며 여전히 매물이 귀하다는 생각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매도자의 입장과 매수자의 입장의 차이가 확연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시장 상황이 고점으로 인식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금이 기회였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알 수 없듯 투자의 타이밍은 준비된 시점에 집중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뒷받침될 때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빌딩 투자 여전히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좀 더 많은 정보를 접할 기회가 있다면 자신감도 생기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투자를 고민하는 자세가 결국은 위너가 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다음의 성공 주인공은 시청하고 계시는 당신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꿈을 꾸고 있는 모든 분들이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확실한 성공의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강남 서초 빌딩 매매 중개 전문 부동산 더빌딩 강남은 선릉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